보겠습니다. 19번 로그 2x가 있고요. 그 다음 여기가 x1, y1 아니다. 그냥 표시합시다. x1, y1. 그 다음에 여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죠. 좋은 정보죠. 그 다음에 여기를 x2, y2라고 했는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a와 b는 y는 x 대칭점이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y1, x1이 되겠죠. 90도. 그 다음에 2분의 1이 있네요. 이 둘 사이의 관계가 y축 대칭한 거죠. 그 다음에 여기가 C, 여기가 x3, y3 그러네요. 그때 OAB의 넓이가 OAC의 넓이의 2배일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른 거. 얘의 넓이가 요놈 넓이의 2배라는 말은 여기 길이가 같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 요 느낌이죠. 중학교 때 하는 건가? 두 개의 삼각형이 있는데 이 두 개의 삼각형은 높이를 공유하죠. 그래서 밑변의 길이가 m 대 n이라면 여기 S1, S2를 하면 S1 대 S2도 m 대 n이 된다. 얘를 통해서 두 개의 길이가 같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 뭐 그렇습니다.
OC 일단 기역을 봅시다. 여기다 할까? 기역. OC의 길이는 2분의 1 OA다. 맞죠? 왜냐면 일단 OB하고 OA의 길이가 같습니다. 완벽한 대칭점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OB의 길이를 구할 때는 루트 두 점 가지고 하면 되죠. Y1의 제곱 플러스 x1의 제곱으로 구할 거고, OA의 길이를 구할 때는 x1의 제곱 플러스 y1의 제곱으로 구할 거니까 구하는 방법이 같죠. 그래서 OB의 길이랑 OA의 길이랑 같은데 OC는 OB의 절반이니까 OA의 절반이기도 하죠. 그 다음에 x2, x2랑 y1을 더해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 x좌표가 x3란 얘기고 여기 x좌표가 x2란 얘기인데 니은을 보면 일단 두 개가 닮음이죠. 닮은 비가 1대 2이기 때문에 x2는 2x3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x2하고 y1은 같죠. x2는 y1이랑 같기 때문에 얘도 2x3라고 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세 번째 x2하고 y1을 더합니다. x2 더하기 y1은 이 둘을 더한 거랑 같죠. 4x3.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 남았나요? 디귿. 직선 L의 기울기는 뭐 제다. 직선 L의 기울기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구할 수 있을 텐데, 점의 좌표?
뭘로 구해야 될까? 뭐 얘를 좀 이용해 볼 수 있을까요? 해봅시다. 일단 x3를 여기 대입해주면 C의 좌표가 x3, 2x3이 됩니다. 그 다음에 B의 좌표는 x2, 아, 잘못했죠. 2분의 1 x3이 되죠. 그럼 쟤는 2의 x2가 됩니다. 이걸로 되려나? 그때 첫 번째로 알 수 있는 게 일단 기울기를 구해야 되니까 기울기는 x2-x3, 그 다음에 2배의 x2 마이너스 얘가 2의 마이너스 x3, 이렇게 이제 바꿔줘서 내려올 수 있겠죠. 얘가 이제 L의 기울기예요. 그런데 이 둘 사이에 관계가 있죠. 2분의 1의 x3, x3에다가 1을 곱해주면 그게 2x2가 돼야 됩니다. 뭐 그렇죠. 그러면 식을 좀 이쁘게 정리해주면 여기 식을 2배의 마이너스 x3에 플러스 1이라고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x2 자리에 2x3를 넣을 수 있죠. 2x3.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제 밑이 통일되었으니까 지수끼리 비교해주면 되겠죠. 대입해주면 왜 음수가 나오지?
2x3을 대입해야 되죠. 2x3, 2x3. 그래서 넘어가주면 마이너스 3x3이 마이너스 1이다. 그러므로 x3은 3분의 1이다. 그러면 다 구했죠. X3이 3분의 1이기 때문에 x2는 3분의 2가 되겠네요. 그래서 3분의 2 마이너스 3분의 1, 여기 x2 자리엔 2배의 3분의 2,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2배의 마이너스 3분의 1, 얘만 계산해주면 되겠죠. 이거 계산하면 제가 되나? 해봅시다. 3분의 1이니까 얘는 3 곱하기 2의 3분의 2제곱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 요거를 정리를 해야 되나? 이 값을 계산해야 되는데, 요놈이 3번 곱하면 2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도 3번 곱하면 2분의 1이 될까? 요걸로 계산을 해야 되나? 잘못 구했나? 요거를 계산해야 된다고? 요거를? 일단 아니죠. 왜냐면 이미 요거만큼이 지금 2분의 1에 3분의 1인데, 그 말은 봅시다. 뭐 계산해 봅시다. 둘이 같은지 아닌지만 확인하면 되죠. 2의 3분의 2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3분의 1 얘랑 2의 마이너스 3분의 1이 같냐? 넘어가주면 2의 3분의 2는 <clears throat> 2배의 2의 마이너스 3분의 1이라서 2의 3분의 2네? 같네요. 같네. 그래서 5번이 됩니다. 맞나? 맞네요. 둘이 같다고 놓고 계산하니까 진짜 같네요. 일단 쓰인 개념은 지수함수, 로그함수 그래프죠. 그 중에서 밑이 같기 때문에 y는 x 대칭 역함수 관계 이용해서 좌표를 설정했고요. 기역에서 쓴 거죠. 그 다음 니은에서 쓴 게 닮음이죠. 기울기 닮음이라고 할까요? 기울기 닮음을 썼습니다. 요거도 썼고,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높이를 공유하는 삼각형? 높이를 공유하는 삼각형의 넓이비, 그 정도로 쓰고, 그 다음은 여기 지수방정식. 뭐 그렇죠. 넘어가겠습니다.